알파 한국화 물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동양화 부분에서 채색 물감을 클릭하십시오. 채색 물감에서 알파 한국화 물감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. 알파 한국화 물감은 채향이라는 브랜드로 소개되어 있고요. 15mm로 판매되고 있습니다. 전색은 24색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습니다. 채향의 특징은 먹하고 혼용했을 때 먹하고 분리가 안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채화 물감이나 다른 물감하고 먹하고 혼용이 잘 안 되면 서로 분리가 되거나 아니면 융화가 잘 되지 않아서 화선지에 칠했을 때 분리가 되는 현상이 있는데 한국화 채향 물감은 먹하고 같이 잘 혼용이 되고 분리가 안 된다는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